내 자전거를 전동 자전거로 바꾸는 마법템. 기존에 타던 자전거에 달기만 하면 전기 자전거처럼 힘을 보태주는 휴대용 파워 부스터임. 배터리랑 모터가 일체형이라 간편하게 장착 가능. 완전 신세계 열어주는 아이템이라고 보면 됨. 오르막길도 평지처럼 전기 자전거처럼 뒤에서 밀어주는 힘이 있어서 언덕도 힘들지 않고 슝슝 올라갈 수 있음. 퇴근길, 출근길, 힘든 싸움 끝! 운동 효과 유지, 편의성 추가. 운동은 하고 싶은데 너무 힘들고 땀 흘리기 싫을 때 딱임. 페달링은 내가 하면서 필요할 때만 부스터 도움받는 치트키 같은 존재. 극강의 휴대성, 무게도 가벼워서 가방에 쏙 넣어다니다가 필요할 때만 쓱 꺼내 달면 됨. 설치, 분리도 십 초 컷이라니 진짜 편의성 미쳤음. 엄청 가파른 언덕은 한계 있음. 평지나 적당한 경사에서는 오케이. 근데 진짜 등산하는 수준의 가파른 언덕에서는 드라마틱한 전동자전거 느낌은 아닐 수도 있음. 보조 역할에 가깝다고 보면 됨. 내 자전거를 전동자전거로 바꾸는 마법템. 기존에 타던 자전거에 달기만 하면 전기 자전거처럼 힘을 보태주는 휴대용 파워 부스터임. 배터리랑 모터가 일체형이라 간편하게 장착 가능. 완전 신세계 열어주는 아이템이라고 보면 됨. 오르막길도 평지처럼 전기 자전거처럼 뒤에서 밀어주는 힘이 있어서 언덕도 힘들지 않고 슝슝 올라갈 수 있음.